안녕하세요. 방교언니입니다. 제가 첫 번째 영상에서 이 욕쟁이 예수라는 책을 리뷰한다고 예고했었는데요. 어, 되게 보면 욕쟁이 예수라고 하니까 되게 생소하시죠? 이게 좀 괜찮은 책이 맞나 이상한 책은 아닌가 걱정도 되실 텐데, 제가 이 책은 어, 저희 교회 목사님과 그리고 구남친이었던 <laughs> 전도사에게 추천을 받은 책이에요. 어, 그래서 아직 다 읽지는 못했는데 어느 정도 읽었을 때 어, 느꼈던 거는, 전 되게 보수적인 그런 신앙관을 가지고 있고 보수적인 그런 교회, 무조건 그리스도인은 술을 마시면 안 되고 담배를 펴서는 안 되고 깨끗하게 잘 살아야 돼 라는 그런 생각이 갖고 있었던 사람인데, 어, 이 책은 그동안의 그런 보수적인 면목과 그리고 좀 맹목적이고 약간 틀에 박혀있던 그런 그리스도인들에 대한 생각을 와장창창 깨주는 아주 현실적이고 인간미 넘치는 내용들을 담고 있어요. 어, 그래서 이 책을 한 번쯤은 읽어봐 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어, 특히 이 앞에 써져 있는 세상이 씌우는 굴레를 벗어던지고 예수의 자유를 누려라, 이 말이 이 책을 가장 잘 나타내고 있다고 생각해요. 어, 우리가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 그리스도인들의 굴레와 그런 옷들을 벗어던지고 예수님께서 주시는 그런 자유를 어, 조금 더 자기만의 그런 가치관으로, 그리고 또한 반대로 어떤 내가 혹시나 교회 다니는 사람이 왜 저래? 라고 손가락질하면서 그들을 좀 프레임을 씌운 건 아닌지 한번 반성해 볼 수 있는 그런 책이 되겠습니다. 어, 네, 꼭 추천이에요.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. 그럼 안녕!